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 복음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자, 읽어가면서 말씀을 전하겠어요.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동안 모든 것의 주인이, 아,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여기 뭐라고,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잖아, 그죠? 예수님이 사람으로 나셨다. 예수님이 사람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나셨다. 이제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고 나신 것은 어, 율법 아래에 있는 그 우리 사람, 네, 율법 아래에 있는 율법의 종으로 살고 있는 우리 사람들의 죄를 씻기 위해서 사람으로 나신 거죠. 네, 그 말씀을 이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율법 아래 나신 것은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사람이 다 율법 아래 갇혀 있었잖아요. 모든 사람이, 그죠? 예, 그래서 율법 아래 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나신 것은 우리 사람의 죄를 씻기 위해서 나셨고요. 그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죽으셨죠. 네, 죽음으로써 우리를 해방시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우리가 율법 아래 율법의 종으로 있는 우리의 모든 죄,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다 짊어지고 우리 죄값 대신하여 심판을 당하셨어요. 그래서 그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그 우리 죄값 대신하여 죽으시고 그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했습니다. 영원히 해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율법의 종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씻겨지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와서 의인 돼가지고 성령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영원한 자녀가 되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어, 왜 이제 그 뭐 이제 뭐 높은 뭐 권력을 가졌다든지 뭐 그래서 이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뭐 하여튼 이게 뭔가를 다스리고 있는 이제 이런 사람이 아들이 있어요, 아들. 근데 그 아들이 지금 상태로 있으면서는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어, 물려줄 수가 없어. 아들이, 네, 아들 상태가. 그러니까 뭔가 이제 배워야 돼. 배우고 경험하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말하자면 과외 선생, 예, 과외 선생님을 둔 거죠. 그러니까 아들을 어, 제대로 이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그 나라를 뭐 다스리든지 뭐, 어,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 아들을 이제 교육을 시키는 거죠. 그, 그 교육시키는 사람이 후견인과 청지기. 그래서 이제 이 아버지가 아들의 그 아들이 이제 그러니까 자질이 부족해. 그래서 어, 자질이 없지 뭐. 그러니까 도대체 너무나 쉽게 생각을 하는 거지. 어. 그래서 뭐냐 하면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그 어떤 사람들을 지도하는 위치에서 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이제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과외 선생님 후견인과 청지기에게 이제 어 이제 왕이라고 합시다. 왕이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아들, 내가 어, 나의 뒤를 이어서 이제 왕이 될 거니까 저 아들을 교육을 시키라. 그런데 모든 권세를, 그러니까 모든 권한을, 왜냐하면은 난 왕의 아들인데 이래서 말 안 들으면 교육이 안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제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모든 권한을 이제 주는 거죠. 그래서 말 안 들으면은 그냥 혼내기도 하고요. 어, 말 안 들으면은 아주 야단치고 그래요. 봐주지 말아요. 거기에 대한 책임은, 그러니까 이제 왕의 아들이 뭐 아버지한테 아무리 뭐 고자질하고 그래도 아무 소용 없, 없다. 어. 그걸 알아야 이제 왕의 아들이 말을 들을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약속을 하고서 완전히 그냥 뭐, 어, 왕의 아들을 그냥 이 후견인과 청지기가 가리키면서 말 안 들으면 야단치고 뭐, 네. 그러니까 이 왕의 아들이 이제 왕이 무서운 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무서운 게 아니라 이 후견인과 청지기가 무섭죠. 그래서 아유, 아유, 오늘 하기 싫은데 또 해야 돼. 네. 그러면서 이제 교육을 받았어요. 그 때가 되니까 후견인과 청지기가 이 왕의 아들을 불러놓고, 왕자님, 그동안에 저희들은 왕자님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야단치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laughs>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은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끝입니다. 우리 임무는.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교육을 마쳤어요. 더 이상 이제 그때부터는 왕자가 아, 후견인과 청지기 눈치 안 보죠. 그전에는 그렇게 무서웠어. 후견인과 청지기 숙제 안 해가면은 혼나고 야단 맞고 얻어맞을까봐 아주 그냥 노심초사. 그 과외 선생님이 무서웠거든. 그런데 이제 안 무서워요. 오히려 이제 과외 선생님이 이제 왕, 그죠? 이 왕자 알기를 그냥. <laughs> 그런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어, 그러니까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었다라는 거를 율법 아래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이제 거기에서 이제 해방되었다, 이 왕자가. 네. 그, 자, 다시 읽어드릴게요. 내가 또 말하노니 유, 어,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그죠? 주인이었는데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종처럼 혼나고 뭐 야단 맞고 막 그랬다고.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초등학문의 종노릇 하였다. 율법의 종노릇 하였다. 율법에 갇혀 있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 속량 하시고, 속량은 어떤 대가를 주고서 그 사람을 빼내오는 거. 예. 그 속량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노예로 막 팔려가고 있는데, 어, 어떤 분이 나를 불쌍하게 여겨가지고, 어, 나의 이제 노예 주인에게, 그러니까 이제 나를 끌고 가는 노예 주에게, 어, 주고, 값을 주고, 나를 빼낸 거, 자유를 준 거. 그것이 이제 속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 때문에 율법으로 말미암을 것 같으면은요, 우리가 율법 아래 있을 때 율법의 종노릇 하면서 죄인이잖아, 그죠? 죄와 허물로 죽은 자로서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의 심판이 선고되었다고. 그러한 우리를 완전히 율법의 저주에서 빼내셨다. 영원히. 무엇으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율법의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우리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야 하는 그 죄값, 율법의 저주, 우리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야 하는 죄값, 예수님이 다 갚으신 거죠. 십자가의 피로. 그래서 그 피로 우리 죄를 영원히 씻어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영원히 해방하셨죠. 그러니까 율법의 저주인, 그러니까 영원한 불못, 마귀, 그러니까 이제 마귀에게 속했잖아, 그죠? 우리가 죄의 허물로 죽은 자, 그러니까 마귀에게 속한 자잖아요. 거기에서 완전히 우리를 빼내신 거죠. 예. 그래서 해방하셨다.